와, 이게 맞아? 몸에는 좋겠지? 첫날부터 180km가 넘는 거리를 달리면서 5000kcal 넘게 칼로리를 소모했어요. 소모한 칼로리를 보충하기 위해서 펑지아 야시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자, 이 정도 칼로리를 썼으니까 먹어야겠죠?
오늘 야시장 가서 한번 carbo loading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아까 더위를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속이 안 좋기도 해서 제대로 먹을 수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대만 하면 야시장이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밤 되니까 더 많네. 그렇게 꽤나 번잡한 타이중을 구경하면서 천천히 걸었습니다. 확실히 큰 도시답게 이런 대형 브랜드들이 엄청 많습니다. 퓨마도 있고 나이키도 있고. 갑자기 기대되는데요. 오, 제주도 서문시장 느낌? 숙소에서 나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길게 줄 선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어디서 먹어도 다 맛집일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럴 때 관상을 봅니다. 좀 친절하신 분? 친절해 보이시는 분이 있는 곳으로 가요. 소세지? 양꼬치. 시장 구경을 하고 있는데 느낌 좋은 허름한 노포를 발견했습니다. 오, 여기 엄청나다. 뭐지? 진짜 고기육밖에 모르겠다. 아, 谢谢. 뭔지 몰라서 그냥 추천받았습니다. 이건 두부. 된장찌개 맛 나는데요? 된장찌개 조림 느낌이에요. 맛있다. 검은 계란도 들었습니다. 계란은 냄새가 좀 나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받았습니다.
加辣辣椒，这里也有，有吃辣，哎，这一家这两个，或者那一个，要的话自己拿。
아, 辣的。아, 谢谢。아, 근데 여기 노포 감성 제대로예요. 가격도 진짜 착합니다. 막 생각보다 엄청 맛있진 않는데 이게 차가운 버전이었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 넣으면 좀 다를라나? <laughs> 무슨 소스통이 스포이드처럼 생겼네.
아, 왜 이렇게 매워? 와, 확실히 이 중국, 대만 이분들의 매운맛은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먹다 보니까 묘하게 중독성이 있어서 결국 그릇을 싹 비웠습니다. 다 먹었다. 그래도 해잔데요. 메뉴 2개 먹었는데 5,000원도 안 나왔어요. 다음은 여기다. 줄이 좀 줄었어요. 推荐이거 봐.
蒜味咖喱。
Yes. Can I get one? 多少钱?
75。
아, 75. 비주얼 한번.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사실 막 엄청 맛있지는 않아요. 빵이 아니라 밥이네. 누룽지예요, 누룽지. 그래도 좀 만족스러운 부분은 제가 원래 간을 엄청 약하게 먹는데 얘는 막 짜거나 달거나 하지 않아요. 진짜 거의 간이 안 된 맛입니다. 얘는 한 10점 만점에 3점? 중간중간에 게임기나 이런 오락장들이 많이 있어서 구경을 하면서 잠시 걸었습니다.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 6점으로 번복하겠습니다. 이 비주얼을 보고 어떻게 안 들어가? 뭐가 오리일까? 请问? 저거 나고.
半只鸭吗？它 $460.
오케이.
And four duck is $920.
아, $930. 여긴 뭐지? 아, 치킨. 치킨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치킨은 한국이 짱이니까 여기선 굳이 안 먹겠습니다. 그 대신 지파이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게 지파이를 찾아서 야시장 곳곳을 누비던 중 구석진 곳에 있는 지파이집을 발견했습니다. Do you have 지파이?
Yeah.
지파이? 多少?
We have chicken feet. You wanna eat this one or this one?
What is difference between those?
It may be sweet.
Sweet?
It may be salt.
Is this original? Original 지파이.
Yeah.
Yeah, yes, one please.
This one.
多少钱?
75, 75.
주문과 동시에 만들어진 지파이를 기름에 다시 튀겨주셨는데 지파이가 워낙 크다 보니 중간에 가위질을 해서 기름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요리를 해주셨어요. 아, 谢谢.
Thank you.
잘라서 주셨네요. 제 얼굴이랑 비교해 보려고 했는데 의사소통 오류가 있었습니다. 근데 막 얼굴만큼 큰 것 같진 않고 웬만한 사람보다는 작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지파이가 뼈가 있나요? 그냥 치킨인 것 같은데요. 냉정하게 평가하겠습니다.
인정. 주문 오류가 단번에 인용되는 맛이에요. 여러분 60개 치킨에 크크크라고 아세요? 그거랑 똑같아요. 와, 진짜 겉바속촉 제대로인데? 이거는 8점.
이제 밥을 다 먹고 디저트를 찾아 배회하던 중 수박 주스 가게를 지나쳤습니다.
뭔가 위에 건 수박 주스고 아래 건 수박 우유 느낌? 이번엔 중국어로 주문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연습해야 돼. 你好，请给我中的西瓜水。
一杯。
이거. 그냥 수박 주스 맛? 6점. 방금 설탕을 넣으시는 걸 봤거든요. 4점. 아, 여기 대학도 있네요. 그래서 젊은 사람이 많구나.
펑지아 야시장 옆에는 펑지아 대학교가 있었는데 그래서 어쩐지 젊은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홍대에 있는 홍대 거리 느낌이었어요.
와, 이건 또 뭐야?
야시장 중에서도 소문난 맛집이 있는 건지 특히 몇 곳에만 사람들이 줄을 서 계셨습니다.
고구마 치즈볼.
그렇게 한동안 사람 구경, 음식 구경을 하면서 시장을 걸어 다녔습니다.
저긴 더 많네. 우와, 악어 고기가 있네.
제가 평소에 고기를 좋아하긴 하는데 뭔가 악어가 바로 밑에 있으니까 느낌이 좀 그렇더라고요.
와, 이게 맞아?
그리고 가격도 비싸서 굳이 먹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손님이 끊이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잘 팔리는데요? 오, 충격이다.
원래 드시는 건지 신기해서 드셔보는 건지 계속 웨이팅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악어의 눈길을 피해서 도망가던 중 어디서 익숙하지 않은 냄새가 났습니다.
취두부인가? 벌써 냄새가 심한데요. 근데 악어는 못 먹었으니까 취두부라도 먹어볼게요. 내일 자전거 못 타는 거 아니야? 그냥 한 번 더 튀기시네. 올 것이 왔다. 벌써 좀 흉악한데? 몸에는 좋겠지?
솔직히 이때 진짜 뱉고 싶었는데 가까운 곳에 계시던 대만 아저씨가 저를 되게 흐뭇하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마 얼굴을 찡그리거나 음식을 뱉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음식 남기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제 한 개 먹었는데 한 10개 남았어요. 소스 찍으면 좀 날라나? 처음만 좀 낫고 결국 똑같아요. 아까 한국어가 들리긴 했거든요. 한국인 찾아다니면서 시식 권유해볼게요.
그렇게 한동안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을 친구를 찾아다녔습니다.
주인을 찾습니다. 아니, 한국인이 없어. 비상. You wanna try? Because I just bought it, but it's not my type. 아. 와, 여기도 있네. 진짜 크다.
분명 아까는 한국어가 종종 들렸는데 갑자기 다 어디로 사라지신 건지 한국인이 없었어요.
여기도 있네. 관심 보이네. Excuse me? You want this? I just bought it. I only eat 两个，我吃两个了。But it's not my type. I don't want to throw it away. So yeah, it's clean. It's clean.
Do I need to give you?
No. It's free. Yeah, I just try.
Okay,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Enjoy it. 와, 다행히 앞을 기웃거리시던 중국인 커플분께 팔았습니다. 그래도 장사 방해를 한 게 아닌 게 원래 고민을 하시다가 그냥 가셨어요. 가시려던 분을 잡았습니다. 谢谢, you like it? You... 아, 오케이. Thank you, 谢谢.
그렇게 홀가분한 마음으로 소화도 시킬 겸 시장을 걸어 다녔습니다.
이제 취두부 정화만 하고 들어갈게요. 충분히 먹은 것 같아요. 악어고기 형님은 아직도 굽고 계시네. 엄청 핫한데요.
어느덧 시간이 늦어서 내일 자전거 탈 준비를 하기 위해 숙소로 향했습니다.
야시장 좋네요. 여러분도 대만 오시면 꼭 야시장 와보세요.
이 좋은 편의점을 두고, 아니, 이 좋은 시장을 두고 왜 편의점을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트림할 때마다 취두부 냄새가 올라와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시장에 가서 취두부랑 악어고기 드셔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아우, 살 것 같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